상식적으로. 자, 수성 범어 더블유, 범어 더블유 천삼백사십 세대, 네. 오피스텔 오백이십팔 세대, 거의 천팔백 세대 입주입니다. 언제 입주요? 내년 십이월. 네, 기다리세요. 왜 이렇게 급하십니까? 네? 급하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 내가 사자마자 더 싼 물건, 더 좋은 물건이 나옵니다. 기다려보세요. 네. 자, 성건님께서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는 상급지 대장 위주로 보시나요? 아니면 대장이 아니더라도 타이밍 보고 이 등, 삼 등도 매수하시나요? 대장은 저는 매수 잘 안 해요. 대장은 갭이 너무 큰데 어떻게 들어가요? 당연히 이 등, 삼 등 보고 들어가는 거죠. 갭 적은 거. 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불꽃냄비님께서 동탄 이는 더 떨어질까요? 네, 더 떨어져야죠. 왜 그럴까요? 비정상의 정상화. 음? 양도세 중과 유예가 남아있잖아요. 경기 남부권은 제가 작년부터 사지 말라고 주구장창 이야기한 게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네. 자, 동탄 이 잠깐 볼까요? 자, 동탄 이에 입주가 있는 게 뭐 이거? 금호어울림? 이거 보세요. 칠억 오천 찍었다가 뚝 떨어지죠? 네. 전세 볼까요? 전세가 몇 프로예요? 전세가 사십 퍼센트가 안 돼요. 오십 퍼센트에서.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동탄이라는 아주 멋진 동탄 호수를 품은, 네, 이 도시. 네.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들? 어? 잠깐만요. 아이고야, 네. 아, 동투. 네. 어떠세요? 음? 이 전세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화성에도 입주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공급 물량 따지면은 삼 년 동안 보세요. 네. 이렇게 화성에 삼 년 동안 삼만 삼천 세대, 음? 처인구 만 오천, 오산 만 세대, 밑에 보세요. 평택 만 구천, 안성 육천, 네, 천안 만 천, 아산 만 오천. 어떻게 해요? 분산이 되는 겁니다. 인구는 한계, 한계가 있잖아요. 인구는 한정되어 있는데 뭐 그렇게 합니까? 자, 동투, 동투 보세요. 네, 자, 이쪽에 저 어딨지? 내가 제가 보려고 했던 데가 음, 동원. 자, 동탄역 근처에 여기 보시면은 이 좀 오래된 게 여기 있네. 전세가 보세요. 네, 이게 전세가 맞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가? 이러니까 투자자만 많이 들어간 거예요. 동탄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갔어요. 투자자가. 자, 보세요. 칸타빌 전세가 어때요? 삼십팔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자, 한화 꿈의 그린. 음. 전세 보세요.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오십 퍼센트가. 네? 이러면 하방이 꺼, 꺼졌기 때문에, 예? 하방이 빠지잖아요. 하방이. 하방 지지선이 없어요. 그러면 최고점 십사억 삼천팔백칠십오 찍고 다섯 건이 뭐예요? 이십억 간다고 생각하고 산 거 아닙니까? 예, 다 물렸잖아요. 지금 십일억 구천까지. 예. 아니 십사억 삼천 샀는데 십일억 구천으로 얼마 떨어졌어요? 얼마? 얼마 떨어졌다고요? 예? 거의 삼억 떨어졌어요. 삼억. 삼억 가까이. 그러면 아직까지 빠질 때가 더 많이 남았습니다. 네. 자, 동원 볼까요? 동원. 근데 동탄원은 좀 더 하락이 좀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미 가격대가 많이 오르지도 못했어요. 네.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다고요. 아직 싸잖아요. 네. 동탄 신일마 해피트리, 네. 올랐다고는 하지만, 올랐다고 하지만은 그냥 지금 한 오억대예요. 오억대. 네. 서동탄역까지 근처 아닙니까? 네. 이런 것들은 빠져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요. 네. 빠져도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다고. 왜? 여긴 이미 인프라가 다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동탄 이는 아직까지 약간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동탄역 십 원 반도 유보라 보세요. 네. 자, 십억 육천 찍었는데 지금 와이고야 팔억 구천까지 떨어지잖아요. 아직 더 빠질, 더 빠질 게 많이 남은 게 전세가 너무 낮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크리미님께서 천안 역사, 아, 들어가지 마세요. 네, 하지 마시고, 금조님께서도 평택 고덕 지제 쪽 올해 내년도 다 힘들까요? 아니면 앞으로 계속 힘들까요? 일단 입주물량 끝이 나야죠. 네, 일단 어렵습니다. 네. 자, 크리미님께서 천안역 주변 분석, 분석 부탁드려요. 제가 천안 아산 사지 말라 했잖아요. 네, 불당 프로, 불당 더샵 쳐다도 보지 마세요. 네, 언감생심 하지 마세요. 네. 자, 그리고 칼마르스님, 칼, 칼마르크스님께서, 네, 약간 마르크스 느낌 나네요. 네, 칼 마르크스. 자, 일기 신도시 용적률 이백 넘어가는데 피씨 공법이라면 안전진단 쉽게 통과해 재건축할 수 있다고 하는 건 낚시죠? 피씨 공법이 뭐예요? 네? 안전진단은 법적인 그건데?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기 신도시의 일산 쪽은 용적률 낮아요. 네, 일산 쪽 보세요. 네, 일산 쪽. 자, 일산 쪽 볼까요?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린 지역이 일산이에요. 자, 일산은 마두역하고, 마두역이랑 주엽역이 있어요. 마두역, 주엽역이 있는데, 일산은 어, 대한민국 경기 북부에서 학원가가 일 등이에요. 왜? 삼십 년이 된 도시 아닙니까? 자, 제가 일기 신도시 한번 읽, 읽어드릴게요. 성남시 분당, 고양시 일산, 부천시 중동, 안양시 평촌, 군포시 삼 번. 자, 여기서 제일 싼 데가 어디예요? 고양시 일산입니다. 제일 싼 데. 자, 왜 쌀까요? 북쪽이니까. 단순한 이유가 북쪽이라서 제일 싼 겁니다. 자, 분당은요, 일자리가 많잖아요. 자, 평, 산본, 군포 일자리가 다 많아요. 네. 자, 근데 일산은 일자리가 마땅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킨텍스가 생겼고 괜찮은 거죠. 네. 그리고 지티엑스 A가 기점 아닙니까? 네. 운정부터 시작해서 킨텍스가 중간 기점 아닙니까? 네. 자, 그래서 주엽역하고 제가 마두역을 말씀을 드리는데, 마두역 앞에 여기 용적률을 보시면은 뭐가 낮죠? 낮은 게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다고요. 자, 마두역의 강촌마을 일 단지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어때요? 자, 여기서 하나 오해가 될 수 있는 게 칠억대다가 중간에 육억 오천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거예요. 이런 것들은 네, 서양 보시면 서양, 서양, 서양이 거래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 네, 그래서 매우 괜찮습니다. 네, 이런 거는 이제 서양이니까. 그리고 올해 시월 되면은 만 삼십 년 돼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재건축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지금 움직임도 있으니까요. 한번 지켜보세요. 지켜보시고, 어, 저는 작년부터 계속 매수하라고 한 곳이 일기 신도시입니다. 자, 일기 신도시는요, 지표 보세요. 킨텍스 아파트 가격을 보세요. 킨텍스. 네. 자, 어때요? 십이월에 십육억 오천 찍혔죠. 삼십육 평형. 그렇다는 겁니다. 삼십칠 평은 작년 칠월에 십육억 육천 찍힌 거예요. 자, 이게 의미가 뭐다? 일산에서도 신축이 매우 귀하다는 겁니다. 귀하다. 일산에서 상가, 상가 장사해서 자영업에서 돈 번 사람들 많단 말입니다. 그 사람들 구축에 살고 있어요. 네. 일산에서 애 키워가지고 애들이 전부 다 출가해가지고 그래도 부모님 근처 살고 싶어가지고 구축에 산단 말이죠. 하지만 신축에 들어선다? 그러면 엄청 귀해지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죠. 앨리스님께서 네, 방향에 따라 금액 얼마 차이가 나나요? 많이 차이 나요. 특히 남향이랑 동향 또는 서향 차이가 너무 엄청나게 차이 나죠. 아까 보셨, 보셨다시피 일억 오천 차이 납니다. 네. 자, 스타일헌터님께서 김포는 지티엑스 들어온 장기역 부분이 엄청 싸다고 느껴지는데 옆에 검단 신도시 입주 물량 영향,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지금 많이 조금 받고 있었죠. 그런데 검단 신도시도 끝날 거 아닙니까? 김포가 너무 저렴해요. 자, 김포 한강 신도시 여기 있죠? 보시면은, 아이고야, 잘못 눌렀다. 여기에 검단 신도시가 여기인가요? 여기죠, 검단. 입주 시기. 자, 입주가 아직 많이 남았죠? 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쯤 되면은 입주가 이십이 년께 다 끝나고 이십삼 년도 되면은 보세요, 보세요. 올해 입주 물량이 제일 많아요. 네, 제일 많기 때문에 요게 올해 끝나면은 또 김포가 또 쉬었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고요. 또 김포가 보면은 여기 지티엑스 때문에 난리도 아니잖아요. 걸포 보면은 한강 메트로 자이 이거 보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네, 구억에 거래됩니다. 구억. 물론 서른, 아, 삼십사 평이 십일억도 거래가 되는데 구억까지 찍혀 있으니까요. 이 십일억이 좀 이상한 것 같죠. 좀 호구 좀 물린 것 같은데. 네. 팔억 삼천, 구억. 구억은 좀 적당하다고 보입니다. 네. 싸죠? 네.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자이니까요. 자이. 네. 구억 구천. 팔월 십삼일에 구억 팔천오백. 어, 이거는 제가 합당한 가격대라 생각이 듭니다. 네. 지티엑스 D인가요? 네, D 노선이 또 빨리 생기면은, 어, 착공만 들어가면 또 김포가 더 괜찮아지겠죠. 앞으로 김포는요, 더 발전할 도시이기도 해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싸니까요. 보세요. 자, 래미안 한강 아파트 보세요. 음? 아파트 서울 인근에 있는 김포 도시에 오억 칠천, 육억 삼천 하잖아요. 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네, 저렴하죠. 이런 거 사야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이거는 실거주할 사람들. 네. 금액이 좀 내가 자금이 좀 부족한데 그래도 서울 변방에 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서울에 너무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거주 만족도 올리려면은 김포 살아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골드라인 타고 출퇴근을 해야죠. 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네, 많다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아, 무니무님께서 아, 포항을 이직하셨어요. 아, 그래도 이직 축하드립니다, 무니무님. 자, 안동하고 경북도청도 마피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안동, 뭐 김천, 구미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네. 자, 그리고 곤드라님께서 대구 찍고 그 다음 투자 지역은 어디로 대충 계획 잡으셨나요? 네, 당연하죠. 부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그 항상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대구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 년 후에는 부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일 년 더 늦춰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는요, 다시 서울하고 수도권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유의하세요. 장기, 장기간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나나님께서 파주 운동신도시, 운정신도시 자이 분양 문의합니다. 큰 평수 할까 하는데 어떨까요? 운정신도시 자이? 위치가 어디죠? 자, 운정신도시 자이. 자이 퍼스트 시티 이건가요? 운정자이. 운정자이 이거예요? 이건가? 아, 이거예요? 이거를 하시겠다. 이게 보자, 모집 공고 볼까요? 모집 공고가 어디 나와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 축약. 네. 로그인을 하라. 참 골치 아프게 하네요. <laughs> 자, 로그인은 제가 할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운정자이 분양가.
평당 천삼백만 원. 상당히 싼데. 이거 무조건 입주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운정자이 위치가 어딜까요? 자, 운정자이 위치 퍼스트시티 에이 사십 블록이네요. 운정 삼 지구 에이 사십. 네, 운정 삼 지구. 운정 삼 지구. 이거, 아, 여기네. 네. 뭐 이쯤이겠네요. 네. 자, 여기가 운정에서도 약간 좀 서북쪽 아니겠습니까? 서북쪽. 자, 그런데, 그런데 뭐 마을버스 타고 가면은 지티엑스 A 노선의 기점하고 또 금방 가깝죠. 지티엑스 A 노선. 그래서 분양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차피 초등학교도 좀 걸어가면 좀 있을 것 같고. 어, 그래서 큰 평수요. 본인이, 아, 저는 지금 제가 분양가를 몰라가지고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네, 분양가 면적이고, 분양가, 분양가. 네, 평당 천삼백이면 상당히 저렴한 것 같은데요. 네, 상당히 저렴해요. 천삼백이면 사십 평대 들어가도 오억 이천밖에 안 되는데, 네, 그냥 들어가야죠. Thank you죠. 네, 넣어보세요. 네.